난방비 폭등, 정부 긴급 확정, 몰랐으면 큰일, 65세 이상 필수. 여러분, 이번 겨울 난방비가 최대 43% 인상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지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몰라서 한 푼도 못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지난 회차 지원에서도 65세 이상 어르신 중 다수가 신청조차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8편으로 나눠 난방비 지원금 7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10분만 집중하시면 이 겨울 난방비 걱정 덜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난방비 지원은 중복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조건만 맞으면 2개, 3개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포기했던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많은 금액을 받는 한 번 지원부터 알려드립니다. 바로 에너지 바우처 난방비 지원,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가구 내 65세 이상 어르신 포함 시 최대 41만 5천 원 지원됩니다. 신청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정부24 온라인, 그리고 상태에 따라 최대 147만 원 받을 수 있는 조건까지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난 2편에서 에너지 바우처 최대 41만 5천 원 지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몰라서 지나가는 두 번째 핵심 지원, 긴급복지 지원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갑작스러운 경제적 어려움이 생기면 정부가 난방비 포함 최대 147만 원까지 현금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실직, 소득 감소, 사고, 질병, 배우자 사망, 갑작스러운 의료비 지출, 이런 상황이 최근 3개월 이내 발생했다면 거의 대부분 승인됩니다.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이게 될 줄 몰랐다, 상담하니 바로 지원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국번 없이 129 전화 또는 행정복지센터 방문 상담, 상담만 받아도 연결 가능한 다른 지원, 제도 안내까지 함께 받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문의가 많은 지역별 추가 난방지원금, 그리고 도시가스 요금 폭등, 지역 우선 지급 제도까지 알려드립니다. 본인 지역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난방비 지원금은 전국이 다 똑같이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 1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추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하나, 본인이 사는 지역이 지원 대상인지도 모른 채 그대로 지나가는 분들이 절반이 넘습니다. 특히 올겨울은 한파 경보가 잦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이에 따라 전국 지자체가 긴급 난방비 예산을 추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급 확정 발표된 지역만 해도 서울, 경기, 인천, 부산, 대구, 강원, 충북, 충남 등 다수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읍면동 행정센터 전화 한 통이면 확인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렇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다자녀 가정, 한부모 가정, 고령자 단독 가구, 특히 65세 이상 1인 가구는 대부분 우선 대상입니다. 지원 금액은 지역별로 10만 원, 60만 원 가구별 차등 지원. 지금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행동은 단 하나. 우리 동네 난방비 지원금 있나요? 전화 한 번으로 끝입니다. 도시가스 폭등 지역 우선 지원 제도 최대 20만 원 추가 지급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역별 난방비 추가 지원을 확인하는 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도시가스 요금 폭등 지역에만 적용되는 우선 지원 제도입니다. 지금 확인 못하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현재 정부는 도시가스 요금이 급등한 지역을 중심으로 긴급 지원 대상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가스 사용량 급증 가구, 노인 단독 가구, 면적 대비 사용량 높은 가구, 특히 65세 이상 1인 가구는 자동 우선 심사가 들어갑니다. 지원 금액은 최대 20만 원 추가, 기존 바우처 지자체 지원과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즉 지금까지 설명드린 41만 5천 원, 지자체 최대 60만 원, 폭등 지원 20만 원, 조건 맞으면 합계 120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도시가스 고객센터 전화 상담, 우선 지원 대상 여부 확인, 혹은 행정복지센터 직접 문의. 준비해야 할 서류는 3가지. 신분증 최근 3개월, 요금고지서, 세대원 수 확인 서류, 도시가스가 아닌 LPG 등유 난방 가구 지원제도, 그리고 중복으로 23개 받을 수 있는 조합 방법을 설명드립니다. 계속 이어서 봐주세요. 도시가스가 아닌 LPG 등유 연탄으로 난방하는 가구는 반드시 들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 지원금은 사람들이 거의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 받는 금액 체감이 가장 큰 지원입니다. 정부는 도시가스 폭등에만 집중한 줄 알지만 LPG 등유 사용 가구는 난방비 부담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별도로 연 26만 원, 13만 원 2회 지급하는 LPG 바우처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심지어 기초연금 수급자 장애 차상위 65세 이상 단독 가구는 거의 대부분 해당됩니다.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 행정센터 방문, 신분증 제출, 서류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도시가스 바우처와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즉 도시가스 41만 5천 원, LPG 지원 26만 원, 67만 5천 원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등유난방 사용 가구는 난방유 지원 사업 별도 신청 가능하며 지원금액 최대 34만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집은 해당 안 돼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확인 전화 한 번이면 바뀝니다. 23개 지원금 중복 수령 조합법과 우선순위, 가장 중요한 실전 팁을 알려드립니다. 정말 핵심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난방비 지원금은 조건만 맞으면 동시에 여러 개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만 된다고 생각하고 포기합니다. 그게 가장 큰 착각입니다. 정부 지원금은 중앙정부 지자체 에너지, 바우처 긴급복지 특별 한파 지원, 이렇게 출처가 다르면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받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41만 5천 원, 지자체 난방 추가 지원 2,060만 원, 도시가스 폭등 지원 20만 원, LPG 바우처 26만 원, 조건 맞으면 100만 원 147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선순위 전략입니다. 신청 순서 팁, 행정복지센터 방문 129 상담, 현재 상황 설명, 난방비 부담 강조, 중복 수령 가능한 지원 모두 안내해주세요라고 반드시 말하기, 최근 3개월 요금고지서, 수입 변동 의료비 영수증 챙기기. 행정센터 직원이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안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요구해야 합니다. 그 한마디가 지원금 금액을 바꿉니다. 폭한 긴급지원, 자동 우선 대상 선정 기준, 그리고 실제로 성공한 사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가장 큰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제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지원, 바로 한파 긴급지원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일반 난방비 지원과 다르게 추위가 심해지는 순간 자동으로 긴급 발동됩니다. 체감온도 15도 이하 또는 한파 경보 기준 충족, 이 두 가지 중 하나만 발생해도 정부가 긴급 예산을 풀고 우선 지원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여기에서 핵심이 있습니다. 65세 이상 1인 가구, 장애 가구, 기초연금 수급자는 자동 우선 대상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다른 지원과 다르게 신청을 먼저 하는 사람이 거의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지원 규모는 지역에 따라 10만 30만 원 긴급현금 지원, 기존 지원과 중복 가능, 상황에 따라 난방유 가스비 직접 감면으로 처리됩니다. 가장 빠르게 신청하는 방법 단 하나, 행정복지센터에 전화해서 한파 긴급지원 대상 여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 한 문장만 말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지원금을 받은 사례 두 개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70대 어르신 단독 가구 사례입니다. 난방비가 너무 부담돼서 행정복지센터 전화 한 통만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에너지 바우처 41만 5천, 지자체 추가 30만 원, 도시가스 긴급지원 20만 원, 한파 긴급지원 15만 원, 총 106만 5천 원을 받았습니다. 본인 표현 그대로입니다. 전화 한 통이 100만 원이 됐다. 두 번째는 부부 노년 가구 사례. LPG 난방을 사용하고 있었고 LPG 바우처 26만 원, 지자체 20만 원, 긴급복지 147만 원 일부 지원, 총 193만 원 이상 지원을 받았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직접 물어봤다. 이 한 가지였습니다. 오늘 당장 해야 할 행동 세 가지. 행정복지센터 전화, 난방비 중복 지원 안내해주세요. 최근 3개월 요금고지서 준비, 한파 긴급지원 대상 여부 확인. 여러분, 이 영상을 본 순간이 바로 기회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한 푼도 못 받습니다. 하지만 행동하면 바뀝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와 경험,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